예, 이제 나머지 기사들 좀 브리핑용으로 짧게 짧게 치고 가려고 모아놨는데요. 그 기사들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늘은 많이 열받네요. 영식이 많이 열받아요. 예, 잠깐 쉬어간다? 쉬어가는 의미에서 보는 기사입니다. 근데 너무 충격적이에요. 이런 의료사고가 너무 많아요. 아, 진짜 이런 일은 좀 없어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유방암을 진단받고 가슴 일부를 절제했대요. 근데 알고 보니까 검체가 뒤바뀌었다? 이게 무슨 얘기냐? 남편 회사의 복지정책으로 건강검진을 했다가 유방암 판정을 받게 됩니다. 이제 서울의 큰 병원에 가서 가슴 조직의 일부를 절제하는 수술까지 받았는데 뒤늦게 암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검체가 뒤바뀌어서 암이 된 거예요. 근데 멀쩡한 걸 잘라낸 거예요. 야, 근데 진짜 이런 경우가 많아요. 예, 이런 경우가 의료사고가 알려지지 않은 게 많아요. 기사화되지 않아서 그렇지 의료사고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전문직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전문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의외로 꼼꼼하지 않습니다. 디테일한 부분들을 놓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절차를 거쳐서 내 실수가 아니더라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확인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A라는 병원에 가가지고 큰 진단을 받았는데 심각한 진단이 나왔어요. 그럼 거기에 놀라지 마시고 B라는 병원도 가서 돈이 아깝더라도 또 하셔야 되고 C라는 병원 가가지고 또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반대로 아무 일이 아닌 것 같은데 자꾸 아파. 근데 이 병원에서 아무 일이 아니래. 그러면 다른 B 병원에 또 가시고 또 C 병원에 가셔서 진짜 이 아픈 게 통증이 일반적인 통증이 아닌 거라는 것에 대해서 검진을 받아봐야 됩니다. 병원이라는 데가 그냥 회사예요. 엄밀히 얘기하면 병원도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일반 병원이나 대형 병원이라는 데가. 저는 제가 태어나서 의료사고를 참 많이 겪었거든요. 여러분들이 못 믿으실 수도 있겠지만 정말 의료사고를 저는 많이 겪어봤어요.
실제로 많이 겪어봐서 제 인생이 여러 번 흔들린 경우가 있거든요. 제 경험을 그냥 얘기해 드릴까요? 저 맨 처음에 20살 때 그 MRI 찍고 뇌파 검사하고 했는데 저 뇌종양 나왔어요. 뇌종양이 의심된다는 소견 이런 거였죠. 진짜요. 그래서 집안이 다 뒤집히고 뭐 난리가 났었죠. 근데 아직도 기억이 생생해요. 이거는 이제 의료 사고라기보다는 오진이죠, 오진. 근데 만약에 그거를 그대로 믿고 그 병원에서 치료를 연이어서 받았다고 하면 저는 진짜 이런 꼴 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 다른 큰 병원에 가서 또 똑같은 검사를 받았죠. 근데 그러고 있다가 한 달 정도 시간이 걸려서 다시 이제 그 부모님과 함께 그 진단에 대한 소견을 들으러 갔죠. 그래서 쭉 이제 꽂아서 보고 차트를 꽂아서 보고 비교해서 보시더니 그 어쨌든 의사가 어찌됐든 간에 대한민국에선 좀 권위가 있는 의사 선생님이었거든요. 딱 보더니 그 한마디를 했어요. 깨끗한데요? 그래서 그때 우리 어머니하고 부모님이 굉장히 안도하시면서 그나마 너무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하셨던 적이 있어요. 예, 그때 뭐 집안 분위기가 난리가 났었죠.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모든 의사와 모든 병원을 비판하는 게 아니고 일부 뭐 대다수라기보다는 전문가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전문가 행세만 할 뿐 실제 뭐 이윤, 돈 버는 것에만 급급하면 불필요한 수술을 하기도 하고 불필요한 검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큰 일을 겪으실 때는 여러분들이 한두 개만 병원을 가실 게 아니라 여러 개의 병원을 가셔야 되고요. 저희 가족만 하더라도 정말 많은 일을 겪었어요. 심지어 신체 장기 하나를 잘라내야 되겠다라는 수술을 하자 그랬거든요. 근데 뭐가 이상해.
한 번은 <coughs> 잘라낼 뻔하다가 잘라내긴 해야 되는데 일단 복강경을 하자 그랬어요. 복강경을 해가지고 구멍을 뚫고 들어갔네? 들어가서 잘라내지 않고, 그나마 이 의사가 양심적이었던 것 같아. 지가 잘라낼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해놓고 수술하자고 했는데, 수술해놓고 나서 갑자기 그 다음날 내가 그 수술 결과를 들으러 갔어요. 근데 의사가 우리 가족 수술한 거를 딱 설명을 하는데 띵 한 대 맞았잖아요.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이미 배에다가 구멍 뚫어가지고 복강경까지 했는데, 아니 구멍을 뚫고 들어가 봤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이지랄하는 거. 그럼 왜 수술한 거야? 근데 나한테 했던 얘기가 뭔지 알아요? 멀쩡하니까 안 잘라내서 다행이잖아요. 이러고 그냥 나가는 거예요. 내 그 병원 어떻게 했게요? 아니, 가만두지 않았지. 그 병원을 정말 경찰 오기 전까지 만들었어요, 제가. 로비에서 소리 지르고 개 지랄을 떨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 병원에 방문했던 처음부터 그 끝까지의 모든 비용을 다 배상하고 사과를 하라 그랬어요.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여러분, 병원은 기업이에요. 회사입니다. 근데 그걸 제가 다 받을 수 있었을까요? 아니. 사정은 이런 겁니다. 자, 의사에게 모든 잘못을 시인 받았어요. 시인을 받고, 제가 사실은 녹음기가 많아요. 여러분들이 보면 좀 저를 오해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녹음기가 많거든요. 녹음을 했어요. 녹음을 해두고 이걸 가지고 오진했는데 멀쩡한 배에 구멍 뚫은 거에 대해서 사과를 받고 그 사실을 시인을 받았기 때문에 그 총무과장하고 여기 병원 원장 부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미 진료가 밀려 있는데 내가 앞에서 시간을 계속 끌면서 당신이 사과를 하고 당신이 이런 식으로 오만하게 나오니까 진정한 사과 같지가 않으니까 이 병원 원장 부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총무과장이 나와가지고 막 싹싹 비는 거예요. 간호과장하고 총무과장이랑 막 나와가지고 영업방해 될까봐 막 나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막 소리소리를 지르고 하니까 잠깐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시지. 진료 받으실 분들도 생각해서. 근데 내가 거기까지는 인정하고 나갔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가시면 이런 거랑 싸울 때는 진료 기록을 빨리 떼야 됩니다. 진료 기록 가지고 장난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잘못을 당신이 인정을 했으니까 그간의 진료 기록 다 빼오라고 해가지고 다 빼오기 전까지는 나 못 일어나니까 지금 당장 출력하라고. 단 한 줄도 빼지 말고 진료 기록 다 갖고 오라고. 진료 기록을 우리가 받을 의무가 있거든. 받을 권리가 있거든. 받으면 돼요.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받으면 되고, 지금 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예, 생활의 지혜, 삶의 지혜. 녹음 끝났고 시임 받았고 사과를 안 하니까 진료기록 갖고 와 한 거고, 간호과장하고 총무과장이 싹싹 비니까 나가서 얘기해요? 원장 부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불러준대. 뒤에 환자분들이 계속 기다리고 계시고 항의가 길어지니까 나와달라고 해서, 그러면 저 나가면 이거 지금 다 해결할 수 있냐고. 그래서 해결해 드리겠대. 싹싹 빌었기 때문에 나갔어요. 나갔어. 나갔지. 나가가지고 이제 얘기를 들었죠. 나간 다음에 이제 그 간호과장이랑 총무과장이랑 막 이제 나름의 어떤 협상을 하죠. 예, 원장이 해외 출장을 갔다는 거야. 거기서부터 좀 이상하긴 했어. 해외 출장을 가서 저희가 일단 다 해드릴 테니까, 정말 원하시는 대로 다 해드릴 테니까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너무 죄송한데 흥분하지 마시고, 너무 죄송하니까 저희가 진짜 해달라는 대로 다 하겠다고. 근데 원장님이 출장을 가셔가지고, 예, 잠깐 지금 이제 점심시간이랑 겹쳐 있었거든요. 점심시간이랑 겹쳐 있었으니까 점심을 드시고 오라는 거예요. 점심 드시고 오시면 저희가 다 해결해 드리겠다. 그래서 나를 그 건물에서 빼내더라고. 잠깐 나갔다 오시라는 거야. 근데 거기서 내가 사람이 참 이게 제가 그 경찰 오기 전까지 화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잠깐 이 건물에서 빼내는 조치를 그들 나름대로 한 거예요. 싹싹 빌면서 모든 걸 다 해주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병원 근처에서 밥을 먹고 있었네? 나간 지 1시간도 안 됐어. 30분 줘서 30분. 30분 지났을까? 30분? 30분? 나가서 밥을 시켰고 앉았는데 전화가 왔어. 어떻게 왔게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영업방해 신고까지는 안 갔고 목소리가 완전히 바뀌어서 전화 왔어요. 아까는 진짜 파리 마냥 모든 사람들이 내 앞에 싹싹 빌다가 내가 나갔잖아? 그 30분 사이에 법률적인 조언을 받고 온 거야. 법률적인 조언을 받고 왔어. 목소리가 달라졌다니까? 아우 너무 죄송해요 하다가 딱 전화가 왔는데 예 여보세요 했더니 예 어딥니다. 그래서 예. 지금 올라갈까요? 했더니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아니 근데 목소리가 바뀌었다니까? 진짜 바뀌어서 전화가 왔어. 아니 근데 전액은 안 되겠는데요? 전부 다 보상해 드릴 수는 없고 저희 병원에서는 절반밖에 못 드리겠는데요? 절반이라도 안 되시겠으면 그냥 법적인 조치를 선생님께서 그냥 하시고, 예, 저희가 죄송합니다. 이렇게밖에 안 되겠는데요? 진짜 이지랄 한 거예요. 실화입니다. 실화. 제가 겪은 거예요. 그 다음엔 어떻게 했겠어요? 일단 일격을 당했잖아. 그럼 나도 법률적인 조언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다 상담해봤지. 다 상담해봤지. 결론은 그겁니다. 결론은. 모든 법조인의 조언은 의료 분쟁에서 환자가 이기는 경우는 드물다. 환자가 이기는 경우가 드물고요. 대부분 병원 쪽에서 근거를 드는 건 야, 네가 사인했잖아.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의사가 설명의 의무를 다하지 않았을 때는 환자 쪽이 유리해요. 근데 설명을 하지 않고 우리가 막 그 복잡한 문서에 이제 사인을 했잖아요. 그러면 의사는 수술할 권리가 생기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사인해가지고 이제 우기는 거고, 우리는 설명을 듣지 못한 거에 대해서 우기는 거고, 다만 본인이 설명한 적 없다라는 게 녹음이 돼 있다 보니까 우리 쪽엔 유리했지만, 이 법률적인 분쟁은 수년이 걸리고 패배하게 되면 돈만 많이 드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그 법조인들께서 제가 이 사연을 말씀드리니까 이거는 영식이가 녹음을 잘 했고 진료 기록도 있고 해서 싸워볼 만한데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고 일단 사인했다라는 거를 이쪽에서 우긴다고 하더라도 충실하게 설명을 하지 않았다라는 의사의 의무 위반, 그리고 잘못을 시인하고 인정했다라는 부분, 그리고 본인들이 다 전체적으로 다 보상을 해주겠다고 해놓고 하지 않았던 부분, 이런 거에 대한 약속 위반까지도 같이 민사로 하거나 할 수 있다고 보는데 대부분의 변호사들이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영식아, 신해철은 왜 졌겠어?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런 일 안 겪으셨으면 좋겠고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병원은 5번 두드리셔도 돼요. 돈 좀 더 들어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5번 두드리십시오. 그리고 아는 분 통해서 가는 병원도 의심하셔야 됩니다. 예, 아는 분 통해서 가는 병원도 항상 의심하셔야 되고요. 아는 분이면 저처럼 항의도 못해요. 병원을 못 뒤집어놔요. 소개해준 사람 얼굴 생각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일을 이분은 너무 지금 안타까운 케이스여가지고 암이 아닌데 암이라고 통보받고 멀쩡한 가슴을 절제했잖아요. 이런 피해를 되돌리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일을 만약에 겪으시면 내 개인이 겪었던 이런 하찮은 일도 언론이 다뤄줄까? 아니요. 이렇게 황당한 일은 언론이 다뤄줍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사건을 다루지 못했던 이유는 뭐냐? 결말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영식이의 결말은 뭐냐? 굴욕적이고 짜증나고 분통하고 정말 분개했지만 절반이라도 받자가 결국 실리를 택하는 거였어요. 진정한 사과 없이 그냥 너 절반 먹고 떨어져, 이거거든요.
그리고 절반을 받으면서 이제 서명을 합니다. 비밀 유지 의무 계약서 이런 거 하는 거죠. 병원이라는 이름을 언급하지 않고 어떤 병원인지 언급하지도 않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도 언급하지 않고 그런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가족의 성별, 제 가족이 어떤 병이 있었는지, 제 가족의 어떤 장기인지를 얘기를 못하는 이유는 제가 이거 각서에 서명을 했기 때문에 통신이나 방송, 언론을 통해서 이 내용을 공개하지 않겠다라는 각서를 쓰고 절반의 비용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못하는 겁니다. 썼으니까. 수년 전 일이고요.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사자를 믿지 않습니다. 의사, 검사, 판사, 전문직들이 전문이 아니에요. 예. 전 그렇다고 보죠.